어, 이 친중 정당이 어디인가에 대해서 저도 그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보여드린 건데, 일단 보시면 지금 혐한 유튜버가 어떤 짓거리까지 저지르고 있는지로 좀 주제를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말 그대로 난리가 났는데 경찰에서 수사에 지금 착수한 상황입니다. 무슨 내용이었냐? 무비자 입국 타령하면서 지금 계속 중국 중국 타령하는 것들 있죠. 거기에 그대로 올라타가지고 저 혐한 유튜버가 지금 구독자 백만 가까이 됩니다. 중국인들의 뭐 장기 매매 문제가 지금 심각하다면서 한국에서 발견된 것만 서른일곱 건, 하반신만 남아있는 시신이 서른일곱 건이 발견됐다면서 한국은 위험하다. 그러면서 저 뒤에 보란듯이 족바가 윤석열 사진을 저렇게 달아놓고 열심히 또 윤 어게인 쪽에 코인을 쪽쪽 빨아먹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얼마나 기괴한 장면입니까? 근데 이게 단순히 그냥 유튜버 한 명이 떠든다 수준이 아니라 보시면 조회수가 막 일본 안에서도 엄청나게 유통이 되면서 막 천만을 넘고, 심지어 그 트위터죠. X는 막 삼천만 가까이 되고 어마어마하게 확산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그래서 한국의 우호적인 생각을 하고 있던 젊은 일본인들마저도 저런 채널들에 빠져서 이걸 믿고 한국을 두려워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난리가 나니까 사이버 수사대에서 본격적으로 너 한번 잡아보겠다고 이제 딱 얘기가 나오니까 부랴부랴 영상을 지운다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소위 글삭튀하는 거죠. 영상을 삭제하고 튀려고 하는 건데, 이런 거 봐주면 저것들은 앞으로 똑같은 짓을 반복할 겁니다. 참고로 저한테도 그동안 정말 많은 분들이 제보를 해주셨는데, 그 중에 하나가 앞서 보셨던 채널이 이제 대보짱이라는 채널인데, 거기 말고도 다른 채널이 또 있습니다. 제일 이십 년 이상 한국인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키바룬이라는 채널인데, 여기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거의 약 팔십만 정도 되는데 지금 하는 얘기를 보세요. 최근에 무슨 얘기를 저렇게 쏟아내냐? 뭐 한국의 중국화가 되고 있다. 그러면서 그 얘기를 계속해서 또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 막 지금 한국이 중국에 먹히고 있고, 이게 지금 이재명 정부가 다 중국에다가 내주기 위한 이런 과정들이고, 이 사람도 과거에 무슨 얘기를 했냐? 드디어 윤 대통령 석방이다. 이건 역사적 대변화다. 그래서 저렇게 무식하게 또 성조기 걸고 저러고 있습니다. 소위 윤 어게인 코인을 쪽쪽 끝까지 빨아먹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건데, 저런 것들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처벌의 시간이다.